자, 오늘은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 가운데 성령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성령 하나님은 한자 말 그대로 육체로 계신 분이 아니라 영으로 계신 분입니다. 영은 영이되 거룩하신 영이라는 뜻으로 성령이라고 한자로 이렇게 표시하죠. 성부, 성자, 성령 다 거룩하신 하나님이라는 이 성자가 다 붙어 있듯이 성령 하나님께서도 깨끗하시고 정결하시고 고결하신 하나님이신데 영으로 계십니다. 삼위 중에서 삼위 하나님 가운데 삼위에 해당하시는 분이시죠. 누가 여호와의 영을 지도할 수 있겠느냐, 이런 이사야의 말씀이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은 분명히 독립적으로 존재하시는 하나님이시지만 영으로 계십니다. 자, 그 영으로 계시던 그 하나님은 하늘에만 계시는 것이 아니라 이 땅으로 오셨는데, 물론 구약시대에도 성령 하나님께서 이 땅에 종종 왔다 가셨다 하셨지만은 본격적으로 이 땅에 오신 지는, 오신 것은 예수님이 승천하신 다음에 오순절에 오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자, 돌아가시고 예수님은 이제 육체로 부활하셨기 때문에 하늘로 가시고, 하늘에 계시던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마라톤 하면 왜 바톤 터치 하듯이 운동할 때 이제 이 땅에는 영이신 성령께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는, 그래가지고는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역을 사람들에게 믿도록 만들어서 사람들을 구원해 내시는 그 일을 하시려고 이 땅으로 오셨습니다. 그러니까 전도해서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으니까 맨 처음에 오셨을 때에 오순절이라고 하는 저 유대 명절에 오셨는데 어떤 모습으로 오셨냐면 기도하고 있는 사람들 머리 위에 불꽃이 하나씩 다 내려앉았습니다. 불꽃이 이렇게 사람 눈에 보이게. 근데 그 불꽃의 모양이 뭐처럼 생겼냐면 사람의 이 혀처럼 생겼다 해요. 사람의 혀, 혓바닥 모양처럼. 그런 것이 날름날름 하듯이 이렇게 머리 위에서 이렇게 혀가 불의 모양으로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런 이상한 모습으로 오신 이유가 뭐냐? 혀라고 하는 것은 말하는 거잖아요. 말. 그러니까 전도라고 하는 그 말을 하게 해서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사람들을 통하여 복음을 전하고 성령님께서 그런 속에서 사람들을 구원해 내시기 위해, 위한 그, 그 목적으로 오셨기 때문에 그것을 저렇게 형상화시켜서 보여준 사건이 오순절날 오신 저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 오신 이 성령님은 이 땅에 예수님의 그 일을 가지고 사람들을 구원하시려고 그렇게 오셨다 하는 거. 그렇게 해서 오셔서 그 성령님은 택자들을 구원을 해내십니다. 그래서 성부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계획을 세우시고 성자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근거를 마련하시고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서는 구원을 이렇게 적용해 가시는 이 일을 행하신다는 것이죠. 하나님께로부터 창세전에 택함 받은 사람들을 구원해 내시는 그 일을 하시는 그 하나님이 바로 성자 하나님이시다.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우리 구원에 관하여 하시는 이 세 가지 일을 여러분 잘 한번 구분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전체적인 모든 계획을 세우시고 진행해 나가시는 분은 성부 하나님, 실제적으로 오셔서 그 일을 이루신 분은 성자 하나님, 그 이루신 일을 가지고 사람들을 구원해 내시는 그런 실무적인 구원 사역을 진행하시는 분은 성령 하나님. 그러니까 지금 우리 교회 안에 계시는 분은 성령 하나님이시다 하는 거죠. 이 성령 하나님은 이 땅에 오신 다음에 그냥 계시는 것이 아니라 성도들 각자의 몸 안에도 계시고 교회 안에도 계십니다. 그러니까 그냥 멍하니 허공에 계시는 것이 아니라 이 교회 안에 계셔서 교회를 지도하시고 성도들 안에 계셔서 성도들을 지도하시는 구원을 보호하시, 구, 구원받은 것이 잃어버리지 않도록 또 보호하시고 그러시죠. 그래서 너희의 몸은, 자, 같이 읽어봅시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전이 뭡니까? 큰 집을 전이라고 하잖아요. 궁궐 같은 큰 집들을 정각하듯이 전자니까. 우리의 몸은 성령께서 와 계신, 성도들의 몸은 성령님이 와 계시는 큰 집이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안에 하나님이 와 계시니까 성도들은, 성도들은 한 사람 한 사람이 더욱더 고귀한 것이죠. 그리고 성도들이 자신의 몸과 마음을 깨끗이 관리하고 유지해야 될 이유가 뭐냐 하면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도 그렇지만, 당연히 그렇지만 좀 더 실제적인 이유는 뭐냐 하면 우리 몸과 마음이 하나님이 사시는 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음에도 계시고 몸에도 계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몸을 깨끗하게 유지를 잘 하는 이것도 이렇게 뭐 이렇게 두발이라든지 이렇게 옷이라든지 이렇게 목욕이라든지 이런 것도 실제적으로도 항상 자주 하고 몸을 깨끗이 관리해야 될 이유가 우리 몸은 성령님의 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음도 물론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술, 담배를 하지 말아야 될 이유도 이것 때문에 그렇고, 깨끗하게 살아야 될 이유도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님은 구원받은 그 성도들 안에, 안에 와 계신다는 거죠. 이게 정말 우리에게 중요한 그런 말씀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성령님은 교회를 조직하십니다. 구원받은 사람들을 그냥 놔두시지 않고 교회라고 하는 곳으로 불러 모으시죠. 이게 교회를 조직하시고 이 교회를 보호하시고 인도해 나가시는 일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 교회를 통하여 교회 생활을 하다가 천국 가도록 그때까지 다 한 명 한 명을 보호하시고 그 교회 자체를 보호하십니다. 우리가 보기에 이 교회가 좀 이렇게 사람들이 적거나 뭐 시골에 있는 교회거나 이런 뭐 도시에 있는 교회 도시에 있는 교회들은 몰라도 막 세가 좀 약한 그런 시골에 있는 교회들은 좀, 좀 약하게 보일지 몰라도 모든 교회는 똑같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친히 그 안에 계시면서 조직하시고 인도하시는 그런 거룩한 그런 단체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에 있는 그 어떤 바깥에 있는 교회 아닌 일반 세상 단체하고는 비교 자체가 안 되는 것이죠. 그 안에 있는 교인들 숫자가 몇 명이 됐든지 간에, 왜냐? 성령께서 조직하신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인도하시는 그런 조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교회라고 하는 이 조직은 또 나중에 또 공부하겠지만은, 이 우리가 지난번에 공부했지만 예수님의 몸을 이룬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너무너무 소중한 이 교회를 직접 만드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 생활을 해 나갈 때에 특별히 어떤 교회의 어떤 회가 어떤 모임을 진행하거나 또 어떤 일들을 결정하거나 이럴 때 항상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이 교회, 교회를 조직하신 분, 교회를, 교회의 주인이신 분이 따로 계시니까 그런 점을 늘 기억해야 되죠. 이 성령 하나님은 우리 개인에게서도 떠나시지 않지만 우리 교회에서도 떠나지 않습니다. 항상 그 안에 계십니다. 항상. 항상 계십니다. 우리가 뭐 극단적인 예로 죄를 지어도 우리 안에 계십니다. 그냥 우리가 그걸 못 느낄 뿐이지. 한번 구원받아서 그 사람 안으로 딱 들어오신 그 성령 하나님은 떠나시지 않습니다. 구약시대에는 떠났습니다. 오셨다가 떠나기도 하고 왔다 갔다 하셨는데 신약시대에 와서는 떠나시지 않습니다. 이게 새 언약의 본질적인 내용이기도 합니다. 성령 하나님은 택함 받은 그 성도 속에 한번 오셔서 떠나지 않고 영원히 계속 이렇게 계신다는 것이죠. 자, 보세요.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시작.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영원토록. 한번 들어오시면 영원히 떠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가 또 다른 보혜사라고 했으니까 이 말씀은 누가 하셨냐면 예수님 하신 말씀이거든요. 예수님, 예수님 자신도 보혜사신데 나 말고 나하고 꼭 같은 보혜사를 한 분 더 보내주겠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또 다른 보혜사라 하나 이렇게 했으니까 또 다른 보혜사는 성령님이시죠. 원 보혜사는 예수님이시고. 자, 그래서 영원히 떠나시지 않는 그 하나님으로 계신다는 거죠. 내가 슬퍼하고 고독하고 힘들어하고 죄를 짓고 하나님 뜻에 맞지 않는 그런 삶을 살, 살 때에도 같이 계시고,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그런 선한 행실을 하면서 그렇게 살아갈 때는 당연히 같이 계시고, 우리가 느끼고 못 느낄 뿐이지 항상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이 좌정에 계신다 하는 이 사실을 성경은 분명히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또 다른 보혜사 성령님의 그 이름이 바로 보혜사입니다. 한자로 보호한다, 은혜를 주신다, 스승으로서 우리를 지도하신다는 뜻입니다. 보혜사. 예수님도 보혜사시고 성령님도 보혜사신데 두 보혜사는 하시는 일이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예수님이 하셔야 될 일인데 성령님께서 오셔서 하시니까 또 다른 보혜사라 이렇게 표현한 거거든요.
우리 이름이 다 있잖아요. 삼위 하나님이. 성부 하나님은 이름이 뭡니까? 여호와시고, 성자 하나님은 예수님이시고, 성령 하나님은 보혜사시고, 보혜사는 이름은 아니고 호칭이신데, 자, 그래서 또 다른 보혜사, 우리가 보혜사 하면 보통 예수님은, 예수님에 대해서는 이게 좀 우리가 좀 낯선 느낌이 들죠. 그래서 성령님은 보혜사라고 불린다 하는 거죠. 보혜사라고 하는 거 한자의 뜻은 이렇지만은 보혜사가 하는 역할을 쭉 이렇게 보자, 해자, 사자에 이렇게 넣어 놓은 것이고, 우리를 보호하시는 역할을 하고, 우리에게 늘 은혜를 주시고 감동을 주시고, 예배 드릴 때 나도 모르게 눈물이 착 나면서 마음에 감동이 온다거나 찬양을 들을 때 그런 느낌이 올 때, 그 누가 하시는 일이냐면은 보혜사께서 해의 은혜를 주시는 겁니다. 해의 은혜를. 성경을 읽을 때 그냥 맨, 웬일인지 성경 말씀이 쫙 깨달아져. 누가 하는 겁니까? 우리 속에 와 계시는 보혜사 성령님께서 사에 지금, 지금 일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 일을 하시는 이 분을, 그렇기 때문에 그분을 보혜사, 성경 원문에는 파라클레토스라고 불리시는 분인데, 그 원, 성경의 원뜻은 내 곁에 있는 변호사라 하는 그런 원뜻인데, 성령, 성령님의 그 보혜사라는 뜻이 하시는 일을 놓고 보면 보혜사, 세 가지 일을 하신다 그 말입니다. 가장 먼저 하시는 일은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일을 하십니다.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우리를 늘 보호해 주시기도 하지만 우리 속에 와 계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실제적으로 우리의 육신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또 위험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는 일, 이런 일을 성령님께서 하십니다. 우리가 또 죄짓지 않도록 죄로부터 우리를 또 보호해 주시고 사단의 공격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낙심하여 절망, 절망하고 고통받고 있을 때 우리가 어떤 극단적인 생각을 하지 못하도록 우리를 또 보호해 주시고, 우리 안에 내주하신다고 하는 것은 그냥 멍하게 가만히 계신다는 게 아닙니다. 우리 끊임없이 일을 하시는데 그 세 가지 일 가운데 첫 번째 일이 우리를 보호하시는 것이죠. 이 사실을 안다면 우리가 어떤 어려움에 처했을 때 절망할 필요가 없는 것이, 내 속에 하나님이 와 계시니까 하나님한테 도움을 요청하면 됩니다. 도움을. 하나님, 성령 하나님, 제가 저, 저한테 지금 이런 문제가 있는데 이런 문제, 이런 어려움으로부터 저를 좀 지키시고 보호해 주옵소서. 이런 식으로. 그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 속에 계시면서 가만히 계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대신 우리가 기도를 못하면은 해야 될 마땅한 기도를 못하면 대신 기도까지 해주신대요. 기도까지. 우리를 위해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신다고 성경 말씀합니다. 이렇게 좋은 분이 우리 속에 와 계신다니까요. 그러니까 택함 받은 하나님의 성도는 얼마나 복받은 사람들입니까? 그리고 우리의 구원이 잃어버리지 아니하도록, 구원을 갖다가 하나님께 한번 택함 받은 사람은 그 구원을, 구원이 잃어버리지 않거든요. 잃어버리지 않도록 우리를 지키십니다. 구원을 잃어버릴 만한 큰 죄를 짓지 못하도록 막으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끊임없이 우리를 지도하시고 책망하십니다.
우리의 끊임없이 격려하시고 힘을 주시는, 우리를 끊임없이 보호하시는 이 일을 보혜사가 하신다고 해서 그 성령 하나님의 첫 번째 역할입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은혜를 끊임없이 공급해 주십니다. 찬양할 때 감동을 주시고, 말씀 들을 때 어떤 새로운, 새로운 결단을 하게 하시고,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헌신과 봉사를 하게 하시고, 그렇게 해서 그냥 우리의 마음에 어떤 감동을 주시기도 하시고 구원의 확신을 주시기도 하시고, 잠잠히 가만히 있는데 끊임없이 눈물이 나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느껴지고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일이 생기, 생기도록 우리 마음 가운데 계속해서 이런 감동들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는 이 일을 실제적으로 행하시는 분이 누구냐 하면 성령님이시라는 것이요. 우리는 이 모든 일이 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라 생각하지만은, 물론 그렇게 해도 표현하고 틀린 건 아니나 삼위 하나님은 본질이 똑같은 분이니까 실무적으로 그 일을 진행하시는 분이, 맡아 하시는 분이 보혜사시다 하는 거죠. 하나님을 향하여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도록 우리의 입을 열어주시고, 예수님을 향하여 주님이라고 이렇게 부를 수 있도록 입을 열어주시는 분도 우리의 마음이 아니고 내 마음속에 계시는 성령 하나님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이렇게 부르는 것이 좀, 좀 어색하고 잘 안 되면 그 내 마음이 이렇게 안 열려서 그런 게 아니고 내 속에 와 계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나를 좀 더 강하게 이렇게 좀 하도록 좀 안 해서 그럴 수가 있으니까 도움을 요청하면 됩니다. 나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싶은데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이렇게 부르고 싶은데 잘 입이 잘 안 떨어집니다. 저를 좀 도와주십시오 하면 그렇게 부르게 하시는 분은 성령님이시니까 하도록 해주신다는 거죠. 그럼 우리의 하나님에 대한 호칭이나 언어 생활 자체가 바뀌게 됩니다. 그분은 우리의 스승이 되십니다. 스승. 선생님이라고 쉽게 말하면 선생님. 우리의 변호사이기도 하지만은 선생님이 되십니다. 스승이란 말은 변호사라는 그런 말과도 같은 비슷한 의미이기도 한데, 성경을 첫째는 성경에 대해서 깨달음을 주십니다. 성경을 다 읽을 때, 설교를 들을 때, 공부를 할 때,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그렇구나 하면서 깨달아, 깨달아지도록 우리의 마음속에서 끊임없이 깨달음을 주시는 이런 분이죠. 우리가 어느 길로 가야 될지 잘 모를 때 우리에게 마음의 감동을 주시면서 또 알려주시기도 그래야 합니다. 저는 꼭 성경을 볼 때 외에도 다른 일반적인 어떤 컴퓨터, 컴퓨터를 가지고 뭐 작업을 하거나 그러면 세상에 무슨 일을 할 때도 잘 모르는 게 있으면은 물어봅니다. 그래, 여쭤본다고요. 이 일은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이 원리는 무엇입니까? 이것은 왜 그렇습니까? 하고 기도하면서 이렇게 하다 보면 그것과 관련되어지는 그, 그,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글을 갖다가 내가 본다든지 그런 자료를 갖다 본다든지 아니면 그냥 마음속에 깨달아진다든지 하는 그런 일을 허다하게 많이 경험해 봤습니다. 제가 옛날에 그 주일학교 아이들 그 중고등부 아이들 지도할 때는 시험 볼 때 꼭 기도하고 시험 보라고 소리를 여러 번 했습니다. 그래, 시험 공부는 분명히 했는데 기억이 잘 안 날 때 그 자리에서 기도, 기도하라고 성령님께 스승이 되시니까 제가 이거 공부를 했는데 지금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요 이 그 원리나 이런 것들 잘 모르겠습니다. 공식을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되겠죠.
제가 아주 오래전에 그 공무원 생활할 때 제가 이렇게 그 이제 일 년에 한 번씩 치는 공무원들 일, 일 년에 한 번씩 치는 그 소양고사라고 하는 시험이 있는데, 아, 그 시험을 치는데, 아니, 공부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그 당시에 어느 한 과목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있는 문제는 제가 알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었고 그냥 제 상식으로 평소에 경험만 가지고 이제 그 문제를 풀어야 될 그런 일이었는데, 아, 다른 과목은 다 시험을 잘 본 것 같은데 그 한 과목이 늘 마음에 이렇게 시-, 시험지를 받아들였는데 전혀 공부를 안 해본 과목이 돼가지고 그때 행정학 원론인가 뭐 그런, 그런 책, 그런, 그런 게 있던 것 같은데, 그걸 이제 실제 공부를 안 해봤는데 그 뭐 이상한 용어들도 많이 나오고 그냥 이래 해가지고 그냥 허-, 저는 그 과목에 낙제 받을 줄 알았습니다. 낙제. 그래서 낙제 받을 걸로 알고 생각했는데 시험 보기 전에 기도했거든요. 하나님한테. 저는 이, 이, 이 공부를 전혀 못했고 이 내용이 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제가 제 마음이 가는 대로 읽어보고 제 상식적인 판단에서 답을 적을 것이니까 정답이 좀 이렇게 적히게 해달라고 좀 그렇게 기도를 하고 했는데, 아, 나중에 그 채점을 이렇게 하는데, 아, 아주 놀랄 만한 성적이 나오더라고요. 놀랄 만한 성적이. 그래서 그런 거는 뭐 무슨 좋은 뭐 간증은 아닙니다만은, 하여튼 우리가 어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성령님께서 우리 속에서 우리 스승으로서 우리의 길들을 지도하시고 인도해 주신다. 세밀하게 도와주신다는 거. 여러분 전세 계약서나 무슨 부동산 매매 계약서 같은 계약할 때 반드시 기도하고 하십시오. 내가 여기서 허점이 뭔지, 내가 혹시 뭐 잘못하고 있는 거는 뭔지, 알아야 될 건 뭔지, 보험 같은 계약할 때도 마찬가지 기도하고 세밀하게 물어보고 물어보고 그래 하면 우리가 어떤 잘못된 그런 허점 가운데서 우리가 실수하지 않도록 도와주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그런 이 스승이, 스승이 되시고 우리를 변호해 주시는 분이 우리 속에 계시니까 보혜사로 그분의 도움을 받으면서 살아가는 이런 것들이 성령님과 더불어서 동행하는, 하나님과 더불어 동행하는 삶이라 할 수 있습니다. 실제적인 삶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렇게 할 때 우리의 믿음이 점점 점점 잘 자라게 됩니다. 우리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폭이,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이것의 폭이 좁지 않습니다. 주일날 예배당에 와서 예배만 드리고 그냥 돌아가고 계속, 이것은 신앙생활에 극히 중요한 것이긴 하지만은 일부입니다. 일부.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서 이 보혜사 되시는 성령님의 보혜사의 이 인도하심의 은혜를 경험하며 산다면 놀랄 만한 삶이 여러분들에게 열릴 것입니다. 이게 신앙생활의 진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그 성령님과 더불어서 우리가 알아야 될 기본적인 내용과 함께 용어 여섯 가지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내용 우리가 조금 우리 헷갈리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한번 잘 한번 들어보시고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흔히 내가 기도하다가 막 가슴이 뜨끈뜨끈하고 막 그냥 몸에 막 불이 막 확 딘 것처럼 올 때 우리가 불세례 받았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러나 그거는 불세례, 불세례라고 하면 안 됩니다. 그거는 그냥 성령 충만 받았다라고 이야기해야 옳습니다. 불세례라고 하는 우리 신학적인 용어의 그 원뜻은 그런 게 아니고 몸이 막 뜨끈뜨끈한 게 아니고 예수님을 맨 처음 믿을 때 예수님, 성령께서 우리 속에 들어오셔서 우리의 죄를 불로 다 태우시고 우리를 정결하게 하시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갖다가 세례받았다라고 말하고 성령께서 우리 속에 들어오셨다라고 해서 성령 세례라고 하고 그걸 불세례라고 합니다. 똑같은 말입니다. 이 말은. 불세례나 성령 세례라는 말은. 그래서 여러분들은 다 불세례 받은 분들이고 다 성령 세례 다 받은 분들입니다. 왜? 예수님 다 믿었으니까 마음속으로. 이렇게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예수님을 믿고 성령 세례 받은 사람들이 나중에 예배 중에 나와서 목사한테 예식으로서 이렇게 받는 그 세례를 물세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불세례가 항상 먼저죠. 성령 세례가 항상 먼저입니다. 그리고 나서 물세례는 나중에 받는 것이죠. 그러니까 물세례 받는 사람은 반드시 이미 그 이전에 성령 세례를 받은 사람이라야만 물세례를 받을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어, 차이라서 우리가 흔히 쓰는 용어 가운데 그냥 그냥 뭐 불세례 받았다라고 이렇게 말은 하지만은 그래도 그 정확한 뜻이 무엇인지는 우리가 잘 구분해서 우리가 살펴둘 필요가 있다 하겠습니다. 이 용어 세 가지를 구분해야 되고 또 우리가 구분해야 될 용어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성령 충만이라는 말과 성령 훼방이라는 말과 성령 소멸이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이 특별히 성령 훼방과 성령 소멸을 우리가 착각을 많이 해가지고 혼동을 많이 하는데, 성령 훼방죄는 지옥 가는 죄다 그런 말씀 많이 들어봤죠. 성령 훼방죄 지으면 용서받지 못하니까. 그럼 뭐가 성령 훼방이고 뭐가 성령 소멸이냐? 성령 소멸은 용서받을 수 있는 죄입니다. 성령 훼방은 용서받을 수 없는 죄고, 성령 충만은 아까 말씀드린 그런 뜨끈뜨끈한 그런 상태에도 성령 충만이고, 안 뜨끈거려도 내가 마음속에 성령님으로 인하여 내, 내, 내가 은혜 가운데 가득한 상태에 있을 때 기쁨이 넘치고 평안이 넘치는 걸 말합니다. 마음 가운데 그냥 그럴 때를 성령 충만하다 말하는 거죠. 내 속에 성령님께서는 와가지고 절대로 안 떠나신다고 했죠. 안 떠나시는 성령님이 나를 확 사로잡는 때가 있습니다. 그때를 성령 충만이라고 합니다. 언제 사로잡냐? 내가 죄 없는 거룩한 삶을 살 때 그렇게 합니다. 늘 죄를 짓고 살면은 한 번도 성령 충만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죄를 짓지 않고 거룩하고 깨끗하고 정결하게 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애를 쓸 때 하늘로부터 임하는 말할 수 없는 평안함이 있습니다. 말할 수 없는 기쁨이 있고요. 그것을 성령 충만하다 말하는 것입니다. 그때 내 속에 와 계신 성령님께서 죄를 지으면 이쪽 구석에 이렇게 딱 계시다가 그, 그런 상태가 되면 내가 내 몸과 마음을 가득히 사로잡으십니다. 꽉 이렇게. 그래서 막 은혜를 주시고 기쁨을 주시고 우리 마음 가운데 병을 치유해 주시고 막 말씀을 깨닫게 해 주시고 소원을 이루게 해 주시고 막 이런 일들이 막 나한테 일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성도들은 반드시 성령 충만한 상태로 살아가야 되겠죠. 그래서 성령 충만 받으라 이런 말씀이 신약성경에 많이 나오잖아요.
이미 내주하신 성령님이 내 안에서 충만하신 상태를 말합니다. 이래 살다가도 또 죄를 지으면 다시 또 그 상태 꺼져버리고 성령님은 내 구속에 가셔가지고 그냥 존재만 하십니다. 떠나시진 않아요. 그러나 죄를 지으면 그런 상태였다가 내가 그렇게 또 거룩하게 살면 다시 나를 사로잡으십니다. 그러니까 성령 충만한 상태가 됐다가 안 됐다가 하는 거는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성도들한테는. 그러나 가능하면 성령 충만한 상태를 그대로 유지해 나가야 되겠죠. 유지. 그게, 그게 중요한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 충만한 상태만 유지할 수 있다면 이 신앙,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말할 수 없이 기쁘고 아주 좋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이라는 것이 환경의 변화나 여건의 변화 때문에 그럴 수만은 없죠. 그렇더라도 즉각적으로 죄를 지면 빨리 회개를 하고 다시 성령 충만한 상태를 회복할 수 있도록 자신의 삶을 잘 돌보고 마음, 마음가짐을 잘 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성령 충만한 그리스도의 일상생활이다 하는 거. 이거는 이 받을 수도 있고 못 받을 수도 하는 거. 성령 훼방은 뭐냐? 하나님께서 행하신 사역이 틀림없는데 그것을 사단의 사역이나 이런 그 악한 자들의 그런 사역으로, 하나님의 사역이 아닌 것으로 고의적으로 이렇게 의도적으로 모독하는 것, 이것을 성령 훼방이라고 합니다. 성령님이 특별히 성령님이 어떤 일을 행하셔서 어떤 사람의 병을 고쳤는데, 어떤 사람의 어떤 큰 좋은 일을 갖다 베풀어 주셨는데 그걸 놓고는 이것은 하나님 하신 일이 아니고 이것은 어? 사단이 행한 일이다. 이것은 악령이 행한 것이다. 이것은 악령의 사역이다. 이러면서 고의적으로 고의적으로 하나님을 모독하는 거예요. 고의적으로 자기가 알면서도 그걸 분명히 하나님의 일인 것을 깨달으면서도 확신하면서도 그냥 하나님을 하나님을 갖다 모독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이 그 사실을 모르게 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모독하는 건데, 이런 죄를 짓는 분 있나요, 여러분 가운데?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이거는 정상적인 성도라면 지을 수 없는 죄입니다. 이런, 이런 죄를 성령 훼방죄라 하고, 성령 훼방죄는 용서받지 못합니다. 이 죄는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받지 못하는 죄로 이렇게 성경은 말씀합니다. 성령 소멸죄는 뭐냐? 이거는 우리 마음 가운데 주시는 성령님의 어떤 감동을 내 의지를 가지고 그냥 불순종하는 거예요. 불순종하는 거. 이 훼방죄하고는 약간 다릅니다. 내 어느 날 길을 가는데 어떤, 어떤 가난한 사람이 이렇게 구걸을 하는데 내 주머니에 돈은 있는데 꺼내주기가, 꺼내, 꺼내주고 싶은 마음을 막 주시는데 하나님께서 그걸 꺼내주기가 너무 부끄러워. 한 번도 그렇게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좀 어색하기도 하고. 그래서 에이, 그만 그냥 막 그냥 뭐 다른 사람이 도와주겠지 하고 지나갔다고 칩시다. 그런 걸 말합니다. 성령께서 주신 어떤 선한 의지, 선한 어떤 뜻을 내 의지를 가지고 소멸하는 걸 말합니다. 그걸 따르지 않는 불순종을 말하는 것입니다. 고의적으로 모독하는 게 아니고 의지적으로 불순종하는 거니까 약간 다르죠. 예, 그런 걸 성령 소멸이라고 합니다. 성령 소멸죄는 우리가 흔하게 많이 짓는 죄 가운데 하나입니다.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어떤 일을 하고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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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일 예배를 가야 되는데 아 너무 어젯밤에 잠을 못 자가지고 그냥 너무 피곤하다. 그만 오늘은 그만 힘들어도 그냥 힘이 드니까 그만 안 가고 말아야지 하고 예배를 갔다가 안 왔다. 그는 성령 소멸죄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성령 소멸죄는 회개하면 됩니다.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서 용서를 구하고 용서받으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령 소멸죄하고 성령 훼방죄를 잘 구분하시고 이 성령 소멸죄를 짓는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언제든지 용서를 구하면서 살아가야 된다 하는 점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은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하는 거, 이게 성도들의 삶에 본질적으로 중요한 그런 내용이다 하는 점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삼위 하나님 가운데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그분이 어떤 하나님이신지, 그리고 보혜사로서 역할이 무언지 우리 구분해야 될 여섯 가지 용어들까지 이렇게 쭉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용어 가운데 특별히 불세례와 물세례를 잘 구분하시고.